성막의 영적인 성경적인 의미, 오늘 네 번째. 물두멍. 물두멍이 뭔가? 뭐 두 명인가? <laughs> 이게 물은 물이라는 말이에요. 물. 두멍이라는 말은 물을 담는 큰 그릇을 말합니다. 뭐 독이라 그러든지, 예? 뭐 장독이라 그럴 수도 있고, 뭐 물통이라 그럴 수도 있는데, 영어로 보면 이 영어로 대야라는 그러한 그 의미의 영어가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대야, 뭐 그런 거죠. 물을 담을 수 있는 큰 그릇, 이 물두멍인데, 한 순수한 한국말이라서 그런지 참 어감이 좋습니다. 이 물두멍이 왜 이 성막에 필요한가 궁금하죠. 자, 오늘 본문 출애굽기 30장 17절에 21절인데 요거는 나중에 좀 살펴보도록 하죠. 자, 여기 이제 본문이 지금 떠 있는데 17절부터 21절까지 구약성경 129페이지입니다. 성경 129페이지고 화면에 여기 띄워놨습니다. 우리 한 절씩 한번 읽어볼까요? 자, 17절부터 129페이지 출애굽기 30장 17절에서 21절, 17절 먼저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같이 읽읍시다. 21절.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자, 물두멍이 뭐 어떻게 생겼나, 그거 아직까지 그게 무슨 그런 그 물건이 아주 고고학적으로 발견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성경을 보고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이 물두멍이에요. 여기 밑에는 요 받침대. 받침대인데 받침대 왜 물이 있는가? 물두멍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림들이 나오는데 이 그림이 저는 딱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물두멍에는 손도 씻고 발도 씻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만 있으면 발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분들 뭐 원피스 같은 거 <laughs> 이런 거 두루마기 같은 거 입었는데, 그래서 아마 밑에 이렇게 물을 받침대에다가 물이 담도록 해가지고 발을 씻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그림이 상당히 뭐 여러 가지 그림이 있지만 굉장히 합리적인 그림 같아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재료가 놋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우리가 놋 기억나죠? 법궤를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거기다 놋으로 감쌌잖아요. 놋은 심판을 상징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받침도 놋으로 만들라 그랬거든요. 자, 18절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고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러니까 뒤에 있는 그 지성소, 성소가 있는 회막과 제단, 들어오면 제단이 있었잖아요. 번제단. 그 사이에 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번제단을 지나면 이 물두멍이 나옵니다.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는 겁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 그러니까 뭐 제사장들 아닙니까? 그 두멍에서, 그러니까 물두멍을 두멍으로 쓰기도 해요. 물자를 빼고 그냥 두멍 그래도 물두멍이거든요. 수족을 씻대. 그러니까 손과 발을 씻으라는 겁니다. 발. 그러니까 발도 깨끗하게 씻어야 돼. 이 당시 사람들은 이게 중동 지역 열대 지방 아닙니까? 사막지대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샌들을 신고 다녔어요. 샌들. 그러니까 그 사막에 더위에 땀도 나고 모래도 끼다 보니까 발가락에 때가 새까맣게 <laughs> 끼을 수가 있죠. 발가락 사이에. 그런 냄새도 나고. 그래서 남의 집에 들어갈 때는 이 발을 꼭 씻도록 그렇게 물대야가 놓여졌고, 또 부잣집에서는 또 이렇게 하인들로 하여금 손님의 발을 씻기게 하기도 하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발을 씻어야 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 더군다나 하나님 앞에 제사로 들어가는 사람이 발에서 꼬랑내가 난다든지 발가락 사이에 때가 새까맣게 낀 상태로 <laughs> 하나님 앞에 들어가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손과 발을 깨끗이 씻고 이제 들어간 거예요. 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하고, 이 회막은 지성소와 성소가 있는 이 회막에 물로 씻어야 돼. 그래야 안 죽는다는 거예요. 죽기를 면하지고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하지라. 그 앞에 그 번제가 있었잖아요. 번제 그 제물을 불로 태운다 그랬잖아요. 실은 그것을 사를 때에도 실은 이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깨끗이 씻고 난 다음에 그 제물을 하나님 앞에 바치도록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회막에 들어갈 때만, 즉 말하면 지성소와 성소가 있는 회막에 들어갈 때만 손과 발을 씻은 게 아니라 그 앞에 있는 번제단에서 하나님 앞에 번제물을 바치기 전에도 손과 발을 깨끗이 씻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0절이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그러니까 또 하나는 뭐죠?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 화제는 불로 제물을 태우는 제사, 화제, 번제나 같은 거거든요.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
자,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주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길이가 지금 요건 짧게 나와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 규격이 얼마냐 하는 것은 이 성막에 있는 이 물두멍의 이 규격이 성경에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솔로몬의 성전에는 이 물두멍이 10개가 있거든요. 거기에 그 이 넓은 이 대야의 그 지름이 한 2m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 성막 앞에 있는 이 물두멍이 또 그 정도 되지 않나 생각이 되니까 이것보다는 넓을 거예요. 사람 키보다 좀 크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 이게 이제 우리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는데 이 한 규빗이 이제 사람 여기 팔꿈치에서 이 손가락 끝까지인데 이게 한 45.6cm쯤 되더라고요. 근데 조금 이제 팔이 긴 사람들, 뭐 농구 선수나 배구 선수, 이 키 큰 사람들은 한 5m, 50cm가 넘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한 40, 41, 그러니까 평균 45.6으로 잡았는데 계산하기 힘들어서 그냥 50cm, 그러니까 2분의 1m로 생각을 그렇게 이제 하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만일에 10규빗 그러면 10의 절반인 5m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여기 성막이 이렇게 있고, 물론 안에도 성막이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이 지성소와 성소가 있는 이제 그 출입문을 들어가면 여기에 뭐가 있죠?
번제단.
번제단이 있습니다. 번제단. 번제단을 지나가면 물두멍이 있는데 오늘 그 성경에 보니까 이 물두멍은 이 성소, 지성소 들어갈 때 이 성소가 제사장들이 들어가잖아요. 성소에 들어갈 때만 씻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을 보니까 이 번제단에 제물을 바치기 전에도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씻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번제 바쳐.
그리고 이 번제단도 이제 나무로 이제 무슨 나무였죠?
조각목.
조각목인데 그게 아카시아 나무인데 그 겉을 이제 놋으로 쌓는데 이 물두멍은 조각목을 가지고 놋으로 싼 게 아니고 이 자체가 놋입니다.
놋으로.
그냥 이게 좀 다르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성소로 들어갑니다. 자, 그럼 물두멍의 용도는 뭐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사장이 이제 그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씩 들어가지만 이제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손도 깨끗하게 씻고 또 발도 깨끗하게 씻고 들어가는 것만 용도로 쓴 것이 아니라 이 물두멍은 그 앞에 있는 번제단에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바치기 전에도 제사장들이 이제 손과 발을 씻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그 20절 내용인데 우리 박평철 형제님 한번 읽어주세요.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주기를 멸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예, 우리 회막, 성막, 회막 다 같은 말이라 그랬죠. 성막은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는 거룩한 장막, 그래 성막. 회막은 하나님이 인간과 만나는 장소로 회막. 그러니까 성막, 회막, 장막 다 같은 말입니다. 실은. 영어 성경에 보면 텐트로 나와 있어. 우리가 이제 캠핑 가서 야외에서 텐트 치잖아요. 근데 큰 텐트, 작은 텐트 다 이제 텐트라고 하는데 이 영어로 텐트로 나와 있습니다. 뭐 그렇게 나오고 또 tabernacle인가 이렇게 나와 있기도 하는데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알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물두멍을 물을 빼고 두멍이라고도 이렇게 부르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19절 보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이 두멍은 물두멍하고 같은 겁니다.
구멍에서
여러분 다른 게 아닙니다. 번제단이 있고 그 번제단과 그 회막, 성마라면 그 지성소 앞에 있는 그 성소, 거기 이제 그게 다 성막이도 하기도 하는데 거기 사이에 있는 거예요.
성소.
그러니까 번제단과 회막, 그 성소 그 사이에 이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를 거쳐 지나가야 되고 반드시 씻어야 돼. 씻지 않으면 죽는다 그렇게 돼 있거든요. 겁나죠. 죽는다 그러니까. 자, 규격이 얼마냐? 우리가 본문을 읽었지만 이 규격이 안 나와 있습니다. 크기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솔로몬 성전을 보면서 규격이 어느 정도 되나 추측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비교를 하는 거예요. 솔로몬 성전을 이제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솔로몬 성전. 자, 이게 솔로몬 성전의 모습입니다. 요건 이제 여기는 우리로 말하면 여기 앞이 성소, 뒤가 지성소인데, 요렇게 이제 이게 속을 보이도록 이렇게 뜯어낸 모습이에요. 여기 이제 이 기둥이 두 개 있는데 여기 하나는 지금 이렇게 없죠. 이 기둥, 보아스가 야긴이라는 기둥인데 이 기둥이 있는데 이 바깥을 보시면 여기 물두멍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 입구가 정문이 동쪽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남쪽으로 물두멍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여기 물두멍은 좀 달라. 여기 보면 받침대가 있고 바퀴가 붙어 있어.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것을 옮기기가 좋도록 그렇게 밑에 바퀴를 붙여놨어요. 아까 거기는 바퀴가 안 붙었잖아요. 자, 이 물두멍이 이 성전 남쪽에도 5개, 북쪽에도 물두멍이 5개가 지금 뒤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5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두멍이 총 10개가 있습니다. 솔로몬 성전.
자, 근데 이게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바다가 나오는데, 우리 그 아까 그 성막에서 물두멍 볼 때 바다라는 말이 없었잖아요. 근데 여기 솔로몬의 성전을 이야기할 때 바다가 나와요. 바다. 엄청나게 큰 물그릇 아니에요? 근데 이 바다란 말이 실제로 우리가 말하는 바다, 바다처럼 넓은 그릇이란 뜻이에요. 그냥 바다. 그 바다의 바다. 근데 굉장히 넓고 요 밑에 보면 황소가 요쪽에 이제 세 마리, 요쪽에 세 마리, 또 뒤에도 세 마리, 세 마리에서 12마리가 황소가 이 밑에 딱 그 바다를 받치고 있습니다. 황소 조각이. 황소 형상이 이 바다를 받치고 있어요. 이렇게 이쪽으로 보도록 해가지고 12마리가 딱 이렇게 형상으로 딱 만들어서 바다를 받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굉장히 큰 거예요, 지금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성전 동쪽에 이쪽 부분, 그러니까 이쪽 북쪽이니까 북동쪽 여기에 제단이 있는 거예요. 제단. 네, 제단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제 앞에 안 있고, 이제 여기 성도들이 이렇게 이제 출입하는데 문이 가리지 않도록 이제 그 성막은 적으니까 아마 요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바다가 여기 물두멍 여기 있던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엄청난 큰 거 사람들이 많이 출입하니까 물두멍만 해도 10개잖아요. 그리고 바다도 여기 엄청나게 큰 바다가 있고 이쪽에 제단이 있고, 이제 솔로몬 성전을 이렇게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열왕기상 7장 38절 39절이 이 솔로몬 성전에 대한 내용인데 사모님 한번 읽어보세요.
또 물두멍 10개를 놋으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40밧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4규빗이라. 열 받침 수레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 그 받침 수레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내용이 이제 요거예요. 동남쪽에는 바다를 뒀고, 이게 이제
바다를 남쪽에 5개, 5개씩
물두멍이 남쪽 북쪽에 5개씩, 그리고 이 받침대도 똑같이 이제 수레인데, 그러니까 내렸다가 물두멍을 올렸다가 하는 이 받침대도 이제 5개, 5개, 10개가 있고, 지금 이런 상황이고, 그 직경이 여기 물두멍마다 각각 40밧을 담는데, 밧은
수레 양이
용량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뭐 몇 리터다, 물의 양을 말하고, 직경은 4규빗이다, 이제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이 보면
물의 양.
요거 열왕기상 7장 38절 39절 보면 남쪽에 5개, 북쪽에 5개 물두멍이 있고 바퀴가 달려있는 그 받침대가 있어가지고 이동하기 쉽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굉장히 넓잖아요. 넓으니까 이거 누가 메고 갈 수 있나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밀고 쭉 이렇게 갖다 놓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 직경이 4규빗. 그러니까 이 물두멍의 이 직경.
2m 내려.
네, 여기 이제 요거 직경이 즉 4규빗이니까 50cm 따지면 한 2m 정도 되니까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고기.
용량이 40밧. 이 물두멍의 용량이 40밧인데 한 밧이 약 22리터입니다. 그러니까 40밧 그러면 이제 880인데 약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계산하면 물이 한 920리터. 그러니까 1톤 안 되죠. 한 0.9톤 정도의 물이 들어가는 거니까 굉장히 많은 이 안에 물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실은. 뭐 이건 더 많을 필요 없고 이건 얼마 들어가는지 궁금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그 물이 한 900리터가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이 물두멍에 솔로몬 성전이 있는데. 그런데 성전에 있는 이 물두멍은 우리가 보통 성막에 있는 물두멍은 제사장이 손발을 씻는 데 썼잖아요. 그런데 성전에 있는 물두멍은 제물을 씻는 데 씁니다. 이게 좀 용도가 달라요. 제물. 자, 아까 성막에 있는 물두멍은 제사장들이 손과 발을 그리고 이 바다는 이 바다에서 제사장의 몸을 씻는 거예요. 엄청난 큰 데서 이제 몸을 씻는데 물을 떠가지고 씻었겠죠. 거기 벗고 돌아가서 <laughs> 씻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직경이 10규빗 엄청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바다, 이 직경이 몇 규빗이요?
10규빗.
10규빗이니까 몇 미터 돼요? 약?
50m.
네? 10규 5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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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5m나 된대요. 이 직경이. 엄청나게 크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높이가 5규빗, 둘레가 30규빗.
5,
그러니까 이게 높이가 5규빗이니까 약 2.5m.
2.5.
그 둘레가 30규빗이니까 50m 따지면 둘레가 15m.
3.
그러니까 이게 요게 5m, 높이가 3m, 둘레가 높이가 2.5m, 5규빗이니까 둘레가 30규빗이니까 약 15m.
2.5m, 30, 15,
그러니까 이게 둘레가 15m 되고 엄청 큰 거죠, 지금 이게. 이 밑에는 황소 모양이 딱 받쳐져 있고 굉장히 웅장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용적을 따져보니까 이 바다에 물을 가득 채웠을 때 4,400리터에서 6,600리터까지 찬답니다.
44,000.
아, 44,000. 44,000이면 약 40톤 아닙니까? 1톤이 1,000리터 맞나요?
네.
예.
이 44톤에서 66톤의 물이 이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엄청나게. 그래가지고 이 물로 가지고 이제 제사장들이 몸을 씻는데 사다리를 가지고 물을 퍼가지고 씻는지 뭐 그건 <laughs> 제가 안 봐가지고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물은 가지고는 이제 제사장들이 이제 몸을 씻는 데 썼고 성전에 물두멍은 제물을 씻는 데 썼다는 겁니다.
제물을
자, 근데 물두멍의 재료와 구조에 있어서 재료는 놋입니다.
네.
자, 18절 요거 노권사님 읽어보세요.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자, 놋으로 만드는 거예요. 물두멍도 위에 거도 놋이고 받침대도 놋으로 만들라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데 이 물두멍은 여인의 거울로 만들었대요. 아, 거울이 유리인데 유리가 깨질 텐데 이 옛날에는 유리가 없었고 전부 다 이 놋을 가지고 갈아가지고 아주 고운 모래로 또 그렇게 이제 비비고 또 광약을 어디 뭐 있는지 몰라도 그걸 발라 하면 이 놋으로 만든 거울이 반짝반짝하면서 너무너무 이제 잘 보였나 봐, 이 당시에. 그러니까 그 거울들은 여자들에게 있어 필수품 아닙니까? 이 거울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당시에 이 여인들이 광야를 다니는, 쭉 지나오는 광야 생활을 하면서 여인들이 이 거울을 썼죠. 세수할 때 쓰고 뭐 이렇게 단장할 때 썼는데 이 거울을 이 뭘 만드는데 물두멍을, 성막에 물두멍을 만드는데 이 거울을 바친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 여인들이 뭐 부자가 아니지 않겠어요? 광야길을 다니는 쭉 가는 여인들이니까 뭐가 부유한 사람 부자가 있어가지고 뭐 거울이 몇 개고 뭐 더 비싼 거울 그런 거울을 가진 것보다는 이 대부분 놋거울을 썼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서는 이게 어떤 면에서 보면 가장 귀한 자기의 재산입니다. 어떤 면에서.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께 바친 거예요. 뭘 만든다고요? 물두멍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이 바쳤다는 사실은 굉장히 우리한테 감동을 주죠. 자, 출애굽기 38장 8절 우리 노영선 집사님 한번 읽어보세요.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금은 보석같이 비싼 건 아니다 할지라도 자기들에게 있어서 가장 귀하게 쓰는 이 놋거울을 이 물두멍 만드는 재료로 이들이 헌신해서 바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출애굽기 38장에 성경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록하신 거예요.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여인들의 이 헌신을, 이 여인들의 그 신앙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후대 성도들이 좀 보고 감동을 받으라고 이렇게 이제 출애굽기 38장에 이 내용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놋만 기억하지 말고 여자들의 거울로 이 물두멍을 만들었다 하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왜 그 여인의 거울로 만들었을까? 우리가 거울을 보면 얼굴이 보여졌는지 머리가 엉클었는지 다 보고 자기 자신이 단정하도록 다시 한번 살펴보고 맵주를 내잖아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이 성막에서 섬기는 자들이 그 여인의 거울로 만든 이 놋으로 만든 이 물두멍을 쳐다볼 때 그 물도 비치겠지만 어떤 면에서 자기 얼굴의 모습이 보일 거 아니에요. 그 물두멍에. 그때 무엇을 느끼냐? 자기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여인들의 거울이 그 여인들의 어떤 그 모습과 이런 자기 그 여러 가지 그 마음과 행실을 가다듬는 데 용도로 썼던 것처럼 섬기는 자들도 자기의 마음과 행실을 가다듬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봉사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의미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죠. 자, 구조가 어떻게 됐느냐? 물두멍의 이 구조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별거 없어요. 본체와 받침대. 18절에 보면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대도 놋으로 만들라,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물두멍의 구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물두멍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여기서 씻지 않는 자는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굉장히 이게 중요한 건 틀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물두멍에서 제사장들이 꼭 손과 발을 씻어야 돼. 자, 오늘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인간의 죄를 씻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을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잖아요. 그 보혈을 속에서 그 보혈 때문에 우리의 죄가 씻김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보혈을 흘렸잖아요. 그 보혈을 상징하는 것이 뭐라고요? 물두멍이라는 거예요. 자, 놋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심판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서 심판을 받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심판 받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놋으로 상징한다면 그 놋그릇 물두멍에 담겨져 있는 그 깨끗한 물, 씻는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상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의 보혈, 우리의 죄를 씻었네. 찬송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두멍의 영적 의미는 반드시 여기서 씻고 들어가야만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것처럼 죄인 우리들도 우리를 위해서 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를 믿고 그 보혈에 우리의 죄를 씻어야만 그 사람은 영원한 죽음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두멍의 영적 의미는 뭐 여러 가지 우리가 많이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한 가지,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그 놋은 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놋이야. 심판을 받으신 그 속에 담겨있는 그 물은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상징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죽음을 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19절 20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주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라. 화제, 불로 태우는 제사니까 번제하고 같은 겁니다. 실은. 자, 그렇다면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는 행위가 뭐냐 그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린 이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씻김을 받는 겁니다. 우리의 죄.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믿는 거고 그 보혈의 능력을 믿는 것이죠. 주의 보혈 능력 크도다. 주의 피 믿으오 찬양이 있잖아요. 주의 흘리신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의 죄를 씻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는 행위는 바로 우리에게 있는 모든 죄를 거룩한 물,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서 깨끗하게 용서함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일에 이걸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아무리 선하게 살고 착하게 살아도 천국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지금 이 무더운 날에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와서 또 기쁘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제 물두멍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봤는데 여러분 다른 거 생각하실 것 없이 그것이 물과 놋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심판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와 또 그분이 흘리신 보혈의 피, 왜 씻어야 하느냐? 씻김을 받아야만 우리는 깨끗하게 용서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물두멍 바라볼 때마다 아, 세수대야 되게 크다. <laughs> 이거 뭐 그 당시에 그 제사장들이 굉장히 그 때가 많았나 보다. 뭐 중동 지역이니까 그래서 뭐 이렇게 씻나 보다. 단순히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오늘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생각하는 것이 우리에게 더 큰 은혜가 되고 우리가 물두멍의 영적 의미를 찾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십자가의 은혜를 늘 생각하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